아, 잠만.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알 죽여야 될걸? 드레이븐에. 자, 녹화 시작하고요. 이걸 보고 있는 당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피비이 서버에서 패치된 케일의 칠 레벨 원거리. 앙! 이게 맞아? 아, 나 점화구나. 내가 이겼는데. 음, 핑이 싫어. 피해. 자세 교정을 하라고요? 갑자기 웬? 오, 무빙 지렸고. 너는 못 피해. <clears throat> 렌가 오는 건 아니겠지? 이걸 피했다고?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나이스. 넌 나의 이를 간과했을 것이오. 그리고 이거, 이거 장짜리 아니야? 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새. 그리고 템은 선 내셔를 갈 건데, 투도란 좋아요. 렌가가 왜 이렇게 조그매 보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비이 서버에용.
내 빛나는 검이 이 세상을 불태우리라.
이 스킨은 안 나온 건데 이건 심판관 케일로 피비이 서버에서밖에, 웬만하면 피비이 서버에서밖에 못 쓰는 스킨. 그리고 큐 선마 해줄 겁니다. 가야 되나? 가주기 싫은데. 안 갈래.
악이 도사리는 곳은
내 라인이나 먹을래. 희한한가? 아, 자포 놓쳤어. 빨리 가줄걸. 뭐야? 아, 왜 위로 와야지, 뭐해.
피할 순 없다.
옛날 케일 하고 싶은 게 제일 큰 마음. 와, 반응 느린 거 봐. 레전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진작 내려가줬으면은 키아나도 살고 했을 텐데 아쉽다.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 못.
집가기 참 애매한디.
온전히 비상하리라.
어, 좋아. 어, Q도 빨라졌어. 케일 뭐뭐 바뀌는지 호희 유튜브에 올려놨으니 영상 보고 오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육 레벨이야? 칠 레벨 진화가 아니라 육 레벨 진화인데? 뭐야?
심판은 신성한 자들만이 할 수 있다.
또 바뀌었나? 어, 갱민이 하이. 어? 또 rework가 된 건가? 와, 잠깐만. 사거리가 오백칠십오까지 증가한다는데? 십육 레벨에? 밸런스가 점점 맞아지고 있다? 하노이의 시대가 오는 건가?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않네. 푸시가 느리긴 하다.
두 대 맞으면 사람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꽃이 진실을 드러낸다.
어, 야, 너무 맞아준다.
난 꺾이지 않아.
야! 아, 피비라, 씨, 반응이 느려.
적에게 당했습니다.
F를 누르고 영 점 이, 영 점 오 초 뒤에 플래시가 나가네. 의의가 없네, 의의가 없네. 이제 이번에는 리얼.
정의 죽지 않아.
자, 보시다시피 육 레벨에 사거리 증가, 십일 레벨에 화염파 발생, 십육 레벨에 영구히 희열 상태를 유지하며 사거리가 오백칠십오까지 또 바뀌었어요. 또 칠 레벨, 십일 레벨, 십오 레벨에서 또 바뀌었습니다.
탐욕은 타락이다.
오, 잠깐만, 이거 안 좋은데? 안 닿죠?
제압되었습니다.
절대 안 맞죠? kiting 개 잘하죠? 또 쏘겠죠? 안 맞죠?
인과응보다.
어, 너무 붙긴 하는데? 하지만 kiting 존나 잘하죠? 하지만 뒤졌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궁이 안 돌아. 야, 궁 쿨타임도, 어. 칠, 십일, 십오에서 육, 십일, 십육으로 바뀌었어? 난 그게 더 좋아. 근데 여기서 갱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 야. 오, 뭐야.
빛 꺼지지 않아.
<laughs> 빵태가 Q를 비모아서, 아이, 그 W를 먼저 쓰면 안 되지. 아, 롤 안, 안, 롤 못하네.
고통? 날 나약하게 만든 그 감정 말인가.
이대로 본섭에 오자, 케일아. 이걸 피해? 이걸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티어가 뭐야? 이게 닿는다. 고라고라고라고라고라고라고라고라 받아?
사사로운 감정은 약점일 뿐.
난 근데 왜 늘 와드를 안 바꿔?
불의에 맞서 싸우고 감정 따위
왜 두 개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템이 이렇게 가는군.
정의로운 영광.
피해주고, kiting 해주고. 먹히면 안 돼, 먹히면 안 돼, 먹히면 안 돼, 먹히면 안 돼. 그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해주고. 이제 막 싸워도 이기지. Q 쏴서 버프된 Q라 못 피하고. 졌다, 씨발.
적을 당했습니다.
아! 존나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Q를 맞으면 안 되는데. 피비에서 Q를 못 피하겠죠.
정의는 죽지 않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와, 야스오 신스킨 나왔네.
오? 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리석은 필멸자들, 스스로의 고통에 눈이 멀다니.
제발! 탐켄치는 존재 스펙 자체가 너무 사기인 것 같아. 포블 먹자. 포블 먹으면 할만하다.
포탑을 파괴,
음, 들어가세요. 들어가시고요. 들어가시고. 와, 존나 단단해졌네. 저걸 어떻게 뚫냐? 십육 레벨이어야 겨우 뚫을 것 같은데.
속이다.
맞으면 죽냐, 설마? 꺼지시고요. 꺼지시고요. 꺼지시고. 아, 개단단하네. 윤단단급이네. 다이브하고 싶지, 다이브하고 싶지, 다이브하고 싶지, 다이브하고 싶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가는 게 좋아. 오, 오히려 좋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바로 피가 차는 거야? 저거 썼잖아. 얘 스킬 썼잖아. 그것도 패치됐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뒤질 것 같은 느낌이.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못 갈 것 같은데. 아, 왜 피흡이 돼.
제압되었습니다.
저들의 죄값을 매기리라.
일 에이디가 뭐냐고? 추가 공격력. 일만큼의 추가 공격력. 이게 안 맞아. 와, 피한 거야, 피하나니?
빨리 잡아봐, 얘들아.
전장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미친 새끼 마냥 달라붙네, 씨. T인데가 뭔 소리야? 티에이디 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빛은 꺼지지 않고
얘는 그냥 무한으로 미드에 달려있네. <laughs> 빵태 귀여운 거. 와, 피했다. 어지 개꿀.
굳건한 의지로 저들을 끝장내겠어.
어, 탐켄치 괴물 새끼 어떡하 막냐.
내 신념을
그냥 남 탓을 좀 하면 빵태가 너무 못하는 것 같아. 피비에서까지 남 탓하는 내 인생의 레전드. 얘는 어떻게 십육 렙, 십삼 렙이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발, 아, 저거 못 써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플래시 썼어야 되네.
학살 중입니다.
그곳에서 난 태어났다.
아, 스킬, 스킬 때문에 플래시를 안 썼는데. 얘는 왜 미드 계속 backdoor냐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 따위 줘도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마나 없어서 죽을 뻔했네.
제압,
평타를 못 때려, 궁 써서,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걸 뺀다고? 비겁한 새끼.
환상의 왕국이
돈 왜 이렇게 많아? 오, 오히려 좋은데? 역시 미드 안 막으러 가길 잘했어. 호단 지렸다, 호단.
나는 면죄의 불꽃 속에서 다시 태어났다.
돼지 먹을래, 얘들아?
사그라들지 않는 불꽃의 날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으면 뒤질 것 같구나. 먹자고? 야스오 어딨어, 야스오. 어, 뭐야, 얘.
나는 빛으로 정화된 몸이다.
아, 궁이 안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못 봤어, 얘들아. 와, 진짜 근데 개깡패다, 얘. 씨씨 같은 거 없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이드를 가야 되나?
내 검은 곧 정의다. 영원히 불타오르리.
뭐야, 빵 터졌다. 올 거면 좀 잘 오지, 이 새끼. 뭐 걸렸어? 아! 알리 스턴 걸렸네? 프린스 알리! 나 근데 궁은 왜 안 썼지? 궁 쿨이었음? <laughs> 뭐야, 살려주는 거야, 볼링? 뭐해! 무빙이 안 되네.
아니, 에이디로 가고 있는 게 아니라 에이피로 가고 있는 거다. Why is no one fucking base like ever?
정의는 죽지 않아.
왜 탱커가 없냐는 건가? 공 있냐? 이걸 피해? 왜 빼, 얘들아! 아, 궁 개잘 썼다. 역대급으로 잘 썼다.
제압.
미니언한테 죽는 거 아니지?
타락한 자에게
어, 무서워. 바로 바론 갔어야 되는데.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타락한 자에게 날개를 다친다.
드레이븐 렝가한테 뒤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제압되어
<laughs> 드레이븐 대신 쟤가 죽었네. 어, 잡았네.
적을 처치.
바론 가자. 아, 안되겠다, 바론. 그래서 싸우고 가야 돼, 갈 거면.
모두 불태우겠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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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해, 뭐해. 아, 잠만.
날뛰고 있습니다.
날 죽여야 될걸?
막을 수 없습니다.
드레이븐이 아니라? 바론 가야 되는데. 그놈의 바론 무새. 이제 십육 레벨이 되었으니 사거리가 늘었어요. 사거리가 오백칠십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거리 오백칠십오.
노련한
아, 존나 무서워.
마찬
아이, 뭉쳐있어야지, 뭐해. 미안하다. 사랑한다. 공속 삼 점 영삼. 공속 존나 빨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론 가, 바론. 고고.
정의는 신속하게 단칼.
We fast.
We very fast. Like 파이브 지.
이 몸이 강림하리라.
저는 케일 에이피로 갑니다. 오, 존나 세. 아, 다음 템을 뭐 가지?
빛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칠
딜은 충분하니까 단단하게 가면 될 것 같아.
적을 처치.
루난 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루난 오바고. 이거 가야지. 오, 피했어. 뭐야, 못 봤어. 잡았죠?
죄 지은 자.
욕먹자, 얘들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뚫길이야? 슬로우 걸어봐. 이젠 누가 더 강하냐? 개새야. 와, 피 차는 거 봐. 워모그네. 오, 개무서웠어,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얘는. 넌 뭐해, 주방컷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잠깐만. 아, 궁, 씨발. 와, 뭔 딜이야.
아군이
맞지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때 kiting에 살고 kiting에 죽었던 하노이의 kiting을 보아라, 개새야.
마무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센 거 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져! 이 passive 에이디 쪽 좀 읽어줘. 티에이디가 뭔지 알고 싶다. 어디서 막 애초에 그거? 근데.